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미스터리를 파헤치는 오늘의 미스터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추적할 이야기는 칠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그 어떤 명탐정도 최첨단 과학수사도 완벽한 답을 내놓지 못한 역사상 가장 기묘하고 미궁에 빠진 사건입니다. 차가운 바닷바람 속에서 발견된 한 남자의 죽음, 그리고 그의 주머니에서 나온 단 한 장의 종이 조각. 모든 것은 그곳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바로 타맘슈드 사건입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십이월 일일 새벽 여섯 시 삼십 분 호주 남부 애들레이드의 고요한 솜튼 해변. 이른 아침 승마를 즐기던 이들이 해변가 방파제를 등지고 반듯하게 누워있는 한 남자를 발견합니다. 처음에는 그저 술에 취해 잠든 사람이겠거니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남자가 미동도 없자 이상한 낌새를 느낀 이들이 경찰에 신고합니다. 현장에 도착한 경찰의 눈에 들어온 광경은 기이함 그 자체였습니다. 남자는 오 피트 십일 인치의 건장한 체격에 사십 대 초반으로 보였습니다. 그의 옷차림은 흐트러짐 하나 없이 완벽했습니다. 하얀 셔츠와 넥타이, 갈색 스웨터와 더블 브레스트, 정장까지 마치 격식 있는 자리에 참석하려던 사람처럼 보였죠. 더욱 이상한 것은 모래사장 위에 누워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구두가 놀라울 정도로 깨끗하게 닦여 있었다는 점입니다. 마치 누군가 그를 그 자리에 조심스럽게 옮겨 놓은 것처럼 말입니다. 경찰은 즉시 남자의 신원 파악에 나섰지만 그의 주머니는 거의 텅 비어 있었습니다. 지갑도 신분증도 하다못해 손수건 한 장도 없었습니다. 옷에 붙어 있어야 할 모든 상표는 깔끔하게 제거된 상태였습니다. 마치 그가 세상에 존재했던 모든 흔적을 스스로 지워버리려 한 듯 했습니다. 그에게서 발견된 소지품은 고작해야 다 피우지 않은 담배 한 갑 하필이면 값비싼 영국제 담배 옆에 저렴한 미국제 담배가 섞여 있었습니다. 불이 붙지 않은 성냥, 알루미늄 빗 반쯤 남은 껌 한 통, 그리고 애들레이드 역에서 출발하는 사용하지 않은 열차표뿐이었습니다. 시신은 곧바로 부검에 들어갔지만 미스터리는 더욱 짙어졌습니다. 그의 몸에서는 그 어떤 외상이나 저항의 흔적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독극물 검사를 진행했지만 당시 기술로는 어떠한 독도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부검의는 그의 비장이 정상인보다 세 배나 부풀어 있었고 간에는 혈액이 가득 차 울혈 상태였다는 점을 지적하며 이는 급성 중독사에서 흔히 보이는 현상이지만 독의 종류를 특정할 수 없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그의 마지막 식사는 사망 서너 시간 전에 먹은 패스티로 추정되었지만 그 외에는 아무것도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신원 미상, 사인 불명. 경찰은 이 남자가 누구인지, 왜 이곳에서 죽음을 맞이했는지 모든 것이 원점으로 돌아간 채 깊은 수수께끼의 안개 속으로 빠져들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은 흘러 해가 바뀌었지만 남자의 신원은 여전히 오리무중이었습니다. 지문 기록은 호주 어디에서도 일치하는 인물을 찾아내지 못했고 전 세계 각국에 공조 수사를 요청했지만 결과는 마찬가지였습니다. 사건이 미제로 종결될 위기에 처했을 무렵 천구백사십구 년 일월 십사일 경찰은 시신의 옷을 재조사하던 중 아주 작은 단서를 발견합니다. 바로 바지 주머니 속에 숨겨져 있던 성냥개비만 한 크기의 비밀. 주머니에서 돌돌 말린 종이 조각이 나온 것입니다. 종이에는 고풍스러운 글씨체로 타맘 슈드라는 두 단어가 인쇄되어 있었습니다. 이 낯선 단어의 의미를 파악하기 위해 전문가에게 의뢰한 결과 이것이 십이 세기 페르시아의 시인 오마르 하이암의 시집 루바이아트의 마지막 구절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그 뜻은 끝났다 또는 완결. 죽은 남자가 남긴 마지막 메시지였을까요? 아니면 그의 죽음을 알리는 누군가의 신호였을까요? 수사관들은 이 종이 조각이 찢겨 나온 바로 그 책을 찾는 것이 사건 해결의 열쇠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들은 언론을 통해 대대적으로 제보를 요청했고 마침내 한 남성이 경찰서에 나타났습니다. 그는 시신이 발견되기 약 이 주 전 자신의 차 뒷좌석에 누군가 두고 간 것으로 보이는 루바이아트 시집 한 권을 발견했다고 말했습니다. 대수롭지 않게 여겨 보관하고 있다가 신문 기사를 보고 자신이 가진 책을 확인하게 된 것이죠. 놀랍게도 그가 가져온 시집의 마지막 페이지는 정확히 타맘 슈드 부분이 찢겨나가 있었고 종이의 질감과 크기는 시신의 주머니에서 나온 조각과 완벽하게 일치했습니다. 책의 발견으로 수사는 활기를 띠는 듯 했지만 그것은 더 거대한 미스터리의 시작일 뿐이었습니다. 시집의 뒷표지 안쪽에는 연필로 희미하게 쓰인 정체불명의 글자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마치 암호처럼 보이는 이 다섯 줄의 알파벳 배열.
군 정보국의 암호 해독 전문가들까지 동원되었지만 칠십 년이 지난 오늘날까지도 이 암호는 그 누구도 완벽하게 해독하지 못했습니다. 이 암호는 과연 무엇을 의미할까요? 군사 기밀? 비밀스러운 연인들의 약속? 아니면 죽음을 앞둔 한 남자의 마지막 절규였을까요? 미스터리는 꼬리에 꼬리를 물고 점점 더 깊은 심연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루바이아트 시집이 남긴 단서는 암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암호가 적힌 페이지 바로 뒷면에는 전화번호 하나가 적혀 있었습니다. 수소문 끝에 그 번호가 솜튼 해변에서 불과 사백 미터 떨어진 곳에 살던 한 여성의 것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제시카 톰슨. 하지만 수사의 비밀 유지를 위해 그녀는 훗날 제스틴이라는 가명으로 세상에 알려지게 됩니다. 경찰은 즉시 그녀를 찾아가 사망한 남자의 얼굴을 석고로 본뜬 흉상을 보여주었습니다. 흉상을 본 순간 그녀의 반응은 매우 이상했습니다. 경찰의 증언에 따르면 그녀는 거의 기절할 것처럼 보였고 얼굴은 창백해졌으며 시선을 회피하는 등 극도로 긴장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입을 열어 이 남자를 전혀 알지 못한다고 단호하게 부인했습니다. 그녀의 수상한 태도에 경찰은 집요하게 추궁했고 마침내 그녀는 충격적인 사실을 털어놓습니다. 자신이 과거에 루바이아트 시집 한 권을 알프레드 복솔이라는 육군 중위에게 선물한 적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경찰은 즉시 사망한 남자가 바로 그 알프레드 복솔일 것이라 확신하고 그의 행방을 추적했습니다. 하지만 수사는 또다시 예상치 못한 벽에 부딪혔습니다. 놀랍게도 알프레드 복솔은 시드니에 멀쩡히 살아있었고 심지어 제스틴이 선물한 루바이아트 시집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그 시집의 마지막 장에는 타맘 슈드 구절이 온전히 남아 있었죠. 그렇다면 죽은 남자는 누구이며 왜 그가 가진 책에 제스틴의 전화번호가 적혀 있었던 걸까요? 제스틴은 왜 그토록 충격을 받았으면서도 그를 모른다고 거짓말을 했을까요? 그녀는 사건의 진실을 알고 있었지만 무언가 두려운 이유 때문에 평생 그 비밀을 무덤까지 가져간 것은 아닐까요? 그녀의 등장은 사건의 실마리를 푸는 열쇠가 아니라 모든 것을 더욱 복잡하게 만드는 또 하나의 잠긴 문이 되어버렸습니다. 수십 년의 세월이 흐르는 동안 타맘 슈드 사건은 전 세계 미스터리 애호가들의 끊임없는 연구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러던 이천이십이 년 칠월 애들레이드 대학의 데릭 에벗 교수와 미국의 유전자 계보학자 콜린 피츠패트릭이 이끄는 연구팀이 마침내 남자의 신원을 밝혀냈다고 주장하며 세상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그들은 경찰이 보관하고 있던 남자의 석고 흉상에 희미하게 남아있던 몇 가닥의 머리카락에서 디엔에이를 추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이 디엔에이를 방대한 유전자 데이터베이스와 대조 분석한 결과 마침내 한 사람을 특정해냈습니다. 그의 이름은 칼 찰스 웹. 천구백오 년 멜버른에서 태어난 마흔삼 세의 전기기술자이자 계측기 제작자였습니다. 연구팀의 발표에 따르면 칼 웹은 아내와 이혼한 후 형제들과도 연락을 끊고 홀로 지냈으며 천구백사십칠 년 이후 그의 행적은 어디에도 기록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왜 가족과 연을 끊고 떠돌았을까요? 왜 자신의 신분을 철저히 숨긴 채 애들레이드 해변에서 의문의 죽음을 맞이해야 했을까요? 칼 웹이라는 이름이 밝혀졌지만 이것은 끝이 아닌 또 다른 시작이었습니다. 일부 연구가들은 그가 냉전 시대에 활동하던 소련의 스파이였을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당시 호주에는 비밀스러운 군사시설이 있었고 암호와 독살, 신분 위장은 스파이의 전형적인 수법이라는 것입니다. 또 다른 이들은 제스틴과의 치정 관계에 얽힌 비극이라고 추측하기도 합니다. 어쩌면 그는 제스틴을 만나러 애들레이드에 왔다가 예상치 못한 사건에 휘말린 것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여전히 추측의 영역에 머물러 있습니다. 칼 찰스 웹이라는 이름이 칠십사 년간의 침묵을 깨고 우리에게 다가왔지만 그의 삶과 죽음을 둘러싼 핵심적인 질문들은 여전히 차가운 바닷바람 속에 흩어져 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미스터리 여기까지였습니다. 한 남자의 죽음에서 시작된 타맘 슈드 사건. 우리는 그의 이름을 찾았을지 모르지만 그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과연 우리는 언젠가 이 기묘한 미스터리의 마지막 페이지를 넘길 수 있을까요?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